다음 달부터 현금이 계좌에 입금된 뒤 30분 동안 자동화기기에서 찾을 수 없도록 막는 30분 지연 인출제도의 기준액이 300만 원 이상에서 100만 원 이상으로 낮아집니다. 이에 따라 해당 계좌에 100만 원 이상 들어온 금액은 30분이 지날 때까지 자동화기기에서 빼낼 수 없게 됩니다. 지난 5월 말부터 300만 원 이상에 대해 30분간 지연 인출제를 적용하자 사기범들은 300만 원 미만으로 금액을 쪼갠 후 빼내는 수법을 썼습니다. 이에 금융권은 지연 인출 기준액을 100만 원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. 금융권은 또 자동화기기를 이용한 이체에 대해서도 지연 제도를 최초로 적용합니다. 마찬가지로 100만 원 이상 입금된 계좌의 돈을 자동화기기를 통해 다른 계좌로 보내려면 입금 후 30분을 기다려야 합니다. 금융권은 보이스피싱 등에 따른 금융사기 피해를 줄이기 위해 다음 달 2일 은행권을 필두로 새로운 지연인출 제도를 시행해 자동화기기가 금융사기 확산에 악용되는 것을 막을 방침입니다.